오늘은 레킹볼 썼으니까 로드호그나 쓰자. 자, 그냥 순서대로 그냥 하나 했어. 로드호그, 로드호그, 로드호그. 아, 나 근데 로드호그 쓰면 안 되는 게 내가 원콤을 못 낸다, 원콤을. 아, 내가 쓰면 그냥 트롤 그 자체 그냥 움직이는 상대 궁극기 도시락이거든요. 그래도 뭐 한번 뭐 어차피 일반전이니까 뭐라는 애가 있겠어. 그냥 해. Let's go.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저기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이거 실화냐?
홀리 쉣. 야, 이거 뭐야 지금. 이건 좀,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같은 브론즈가 봐도 이건 좀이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진짜 완전 컹스 했는데, 야, 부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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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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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못 맞췄지롱.
우리 힐러 없냐? Healer? Healer, healer? 자, 힐러의 궁 채워, 궁 채워. 자, 우리 힐러의 궁은 내가 책임진다. 자, 힐러의 궁 채웠니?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서 애들 죽이고 올게. 자, 여기서, 오케이. 자, 캐서디. 오케이, 한 대. 와, 지렸다. 야, 이 정도면 지금 1인분 했어. 하나 잘랐다, 하나 잘랐다. 자, 겐지까지. 아우, 야, 겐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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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궁 채워, 궁 채워. 지금 상대방과 우리 팀의 궁을 채워주는 나는 도대체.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위도우 있고 저기 모이라 있고. 야, 일단은 뒤로 빠지자. 저기, 저기, 저기 캐서디, 캐서디 지금. 오, 예, 잠깐만. 아나 자르면 오히려 좋아. 자, 아나, 아나, 아나. 아니, 아니. 좆됐다. 나 지금 이제 자고 일어나면 고소장 지금 한 몇백 장 오게 생겼다. 자, 지금 이 정도면 진짜 눈을 썩게 만든 죄. 진짜 이 정도면 테러죄로 지금 오케이. 자, 지금 오케이 캐서디. 오케이 뽀로케 오졌다. 야, 좋아. 지금 이제 여기 화물 점령했거든요. 자, 가자, 가자. 화물 호위해, 호위해. 지금 저기에 트레이서. 오케이. 와, 뭐야, 뽀로. 야, 그래, 뽀로. 브론즈도 이런 거 할 수 있어. 마 개새야, 내가 만만하니? 아, 내가 만만하니?
네, 맞아요.
자, 지금 일단 heal, heal, heal. 자, 지금 오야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망치 대 vs shotgun? 야, 지금 이거 샷건에 이길 거라 생각한 거 아니지? 야, 지금 라인 컷. 오케이, 까불어버리는 지금 자기 분수도 모르는 애한테 지금 수학 좀 알려주고. 여기에 지금 어딨냐 애들. 여기 아예 잠깐만 뒤쪽. 아니 뭐야, 피가 그냥 돼지비계 녹듯이 그냥 녹아버렸는데? 아, 뽕 맞았네. 그럼 인정. 지금 여기서 빨고, 자, 지금 이제 아나, 아나, 아나 잘라, 아나, 아나. 자, 지금 60대 할머니 지금 잘라야죠. 오케이. 야, 지금 이거 갈고리로 그냥 잘라버리고. 아, 오리사, 야, 저기 캐서디, 캐서디. 자, 지금 오케이, 끌었다, 끌었다. 딸피, 딸피, 딸피. 한 방 더. 야, 잠깐만. 야, 야, 야. 아니, 이거 실화야 진짜로? 지금 바스티온이 잘라주긴 했는데 그 피1을 지금 두 방을 찼는데 못 맞췄어. 이건 좀, 야, 이건 진짜 같은 브론즈가 봐도 이건 좀이라고 말할 정도로 진짜 더럽게 못하긴 하는데. 자, 지금 뭐냐, 너 뽕 받았냐 지금? 야, 뽕 받은 오리사 좀 무섭지도 않아. 이 뽕 받은 오리사 뽕을 왜 받아 니가? 자, 오리사 잘라야죠. 그쵸, 오리사 자르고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자, 여기서 지금 피 빨고. 자, 뭐, 아니 잠깐만, 여기서 나한테 지금 뽕을? 야, 나한테 뽕을 주면 어떡해. 나 뽕 주면 어떡해. 못 맞춘다고. 야, 진짜.
그 와중에 한 대도 진짜 못 맞췄어. 이런 미르스틴. 야, 한 대는 맞춰야지 사람이라면. 아니 사람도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그냥 AI가 더 잘 맞출 정도로 이게 진짜 에임이 형편이 없는데 어쨌든 승리. 야, 잠깐 근데 너무 쉽게 끝났는데? One coin 더? 오케이, one coin go. 지금 여기서 지금 앞에 자 리마트라 오케이 젠야타 유튜브각 오케이. 야 좋았다. 뽀록 치렀어. 난 분명히 젠야타 말고 리마트라를 끌고 오려고 했는데 야 뽀록 지렸죠 지금? 뭐야 누구 있냐? 없지? 지금 저기에 지금 원숭이 끌고 와서 오케이. 야 뽀록 지렸다. 아니 이거 뭐 이번에 원숭이 노린 거 맞으니까. 여기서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일단은 피 빨면서 저 위도우.
Surprise!
아니 왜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아니 라마트라 여기서 오는 거 실화냐 지금? 지금 저기서 자 지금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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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여우길 깔렸죠? 지금 힐러 잘라 힐러. 자 제가 지금 뒤에서 힐러를 자르고 오케이 힐러 이어. 예 잠깐만 잠깐만. 야 바스티온은 오케이 바스티온 잘라졌고 와 전원처치 지렸다. 궁 이제 98. 오케이 궁 찼어. 자 일단 바스티온 자르고 바스티온 컷. 그리고 뒤에 있는 애들 지금 예 잠깐만 잠깐만 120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그래 메르시아 살려 살려 살려. 약간 좀 몸빵 해주면서 지금 아나 지금 이 그랩 채워줘요. 자 아나 한 대 맞추고 아야 잠깐만. 야 heal ban heal ban 뒤로 빠지자. 자 지금 아야 아직도 힐 밴이네 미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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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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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자 젠야타만이라도 자르자. 어야 잠깐만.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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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2초만 1초만. 야 이거 지금 밀리겠는데? 야 그 와중에 나 지금 데미지 진짜 힐러랑 똑같은 거 실화냐 이거? 이거 맞는 거야 지금? 키리코랑 지금 데미지 도찐개찐인데 힐러랑 딜이 똑같은 탱커, 심지어 로드호그야. 걔 밀쳤네요 진짜로. 오면 죽이면 돼 오면 죽이면 돼. 라마트라 라마트라. 야 잠깐만 잠깐만. 궁은 좀 오반데. 야 이거는 좀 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궁 채웠어. 궁 채웠으면 내가 더 이거 밀어버리면 되거든요. 저 그냥 수면 코와이네.
이거 실화냐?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그 와중에 이제 궁 날린 거 실화냐 그 수면으로? 자, 그래도 지금 근접에서 지금 라마트라 깝친다? 이건 지금 라마트라 그냥 정신 돌아버린 거거든. 지금 난 로드호그인데 감히 이걸 깝쳐? 자, 저기서 지금 어이구 야 이거 안 닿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뒤로 빠져. 일단 체력 회복하면서 뒤로 빠지고 궁으로 한 타이밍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뭐 루시우는 뭐냐 지금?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서 지금 궁 야 잠깐만 빨궁 오졌다. 야 잠깐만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자 루시우 지금 화물 가는 거 멈춰. 오케이. 자 지금 이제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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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버티면 돼. 버티면 이긴다. 30초만 버텨. 여기 앞에서 막아 그냥. 자 여기 루시우 타이밍 맞춰서 와, 오케이. 와 지렸다. 와 나 솔직히 그냥 뭐 못 맞추겠지 했는데 이거를 맞춰버리네. 자 일단은 승리. 내가 보기엔 일단 채플 어림도 없습니다. 채플 이거 뭐 먹으려면 매수해야 돼. 지금 블리자드 가서 매수해야 할 정도로. 시메트라? 시메트라 잘한 것 같아. 시메트라 한번. 와 근데 스킨 개간지나네. 스킨 뭐냐? 여기서 지금 저 라마트라 자르고 야 아나 자르고 지금 여기 뒤에 와 잘했네. 아 이거는 인정.
그 와중에 나 앞에서 지금 브론즈 짓 하는 것이, 아, 공개 처형 당해버렸네, 미띵.